안녕하십니까 여러분. 6월 6일입니다. 여러분 대문에 아니면 아파트 창문에 조기 다셨습니까? 6월 6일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조용히 엄숙하게 지나는 날입니다. 이상은 누가 시키지 않고 누가 얘기를 안 했습니다마는 음악이 흘러나오던 바, 음악이 흘러나오던 모든 저녁으로 화려했던 거리가 이상하리만큼 6월 6일은 조용합니다. 술도 안 먹고 가무 온 것도 삼가고 스스로들. 참 대한민국 국민은 위대합니다. 1년 중 157일째고요. 음력 5월 7일입니다. 4월 4일, 6월 6일, 8월 8일, 10월 10일, 12월 12일은 63일 만에 주기적으로 오는 날이고 요일도 동일한 날입니다. 사건 사고 한번 보겠습니다. 1944년 기독교 청년회가 런던에서 설립이 됐습니다. YMCA가 설립됐죠. 1920년도 오전 만주 봉오동 전투가 벌어져서 1200여 명의 독립군 연합부대와 5천여 명의 일본군 진압대 간의 교전이 시작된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전쟁 많습니다. 1944년도 노르망디 상륙작전 하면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아니어도 세계 역사를 배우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라도 다 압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은 제2차 세계대전 중 연합군의 오버로드 작전의 일환으로서 1944년 6월 6일 D-데이가 실시된 상륙작전입니다. 또 이 작전의 암호명은 넵툰 작전이라고 합니다. 노르망디 상륙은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상륙작전이기 때문에 나치 독일이 점령하고 있던 북서유럽 해방의 시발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서부전선에서 연합군의 승리에 크게 기여한 전투가 노르망디 상륙작전이라고 합니다. 이 노르망디 상륙작전과 같은 작전을 수행했던 게 이후에 인천 상륙작전이 되겠습니다. 6.25 사변 때요.
1949년도 반민특위 내무장관 장경근 등에 의해 특경대가 해산되고 이 활동에 참여하는 많은 사람들이 체포돼 심한 고문을 당하는 바 6.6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반민특위는 결정적인 치명타를 입어서 와해해졌습니다. 1949년도 한국의 정치인 이기붕이 서울시장에 임명됐고 이후에 부정선거로 인해서 아들 총에 사살된 바로 그 이기붕 씨가 오늘입니다. 서울시장에 임명됐습니다. 1961년도 교황 요한 23세에 의해서 천주교 인천교구의 전신인 인천대목구가 설정됐던 해입니다. 기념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현충일이라고 그랬죠. 나라를 위해서 순국한 전몰한 장병들의 충애를 기리고 얼을 위로하기 위해서 지정된 중요한 기념일입니다. 매년 6월 6일은 전국 각지에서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애국선열과 국군 장병들의 넋을 위로하고 그 충절을 추모하는 행사를 거행했습니다. 현충일에는 관광서, 각 가정, 민간, 기업, 각종 단체에서도 조기를 게양하고요. 대통령 이하 삼보 요인 등과 국민들은 국립묘지를 참배하고 오전 10시 정각에 전 국민이 경건한 마음으로 명복을 비는 묵념을 1분 동안 행합니다. 1970년 6월 15일 관광서의 공휴일에 관한 규정에 대통령 공포로서 공휴일로 지정이 됐습니다. 오늘은 또한 망종이기도 합니다. 망종은 24절기 중 하나로 벼나 보리 등 수염 있는 곡식의 뿌리기 좋은 때라고 합니다. 태양 환경이 75도가 드는 때이고요. 양력으로는 6월 6일경에 듭니다. 망종이. 그 대한민국의 현충일은 망종의 날짜 망종 때 지내던 제사에 유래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망종 때를 현충일로 정한가 봅니다. 또한 오늘은 청주대학교 개교 기념일이 되겠습니다. 생일 한번 보겠습니다. 김집 음력으로 오늘입니다. 조선의 문신입니다. 김집은 1974년도 음력 6월 1일 오늘 태어났고요. 1656년 음력 윤 5월 13일 날 가셨습니다.
이인적, 이황, 이이, 송시열, 박세차와 함께 인신으로서 최고 영예인 문묘와 종묘 종사를 동시에 이룬 육현 중에 하나가 바로 김집입니다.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부두의 새악시 아롱 젖은 옷자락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여러분, 나이가 있으면 이 노래 한두 번 안 해보신 분 없습니다. 이 노래를 부른 가수 이난영 씨가 오늘 생일입니다. 이난영 씨는 1916년 6월 16일 육자가 맞네요 태어나셨다가 1965년 4월 11일 돌아가셨습니다. 목포 출생이고 일정 강점기 때 트로트 가수입니다. 대표곡으로는 지금 저희가 앞에 했던 목포의 눈물, 목포는 항구다, 해조곡 등의 작곡가 박시춘 씨, 작사가 반여월 씨, 신남방 씨와 함께 가요계의 3보배라고 불렸습니다. 1936년 같은 가수로 함께 노력했던 김해송 씨와 결혼했고, 해방 후에는 김해송 씨가 조직한 KBK 악극단에서 활용하다가 6.25로 인해서 김해송 씨는 납북됩니다. 그 납북된 후에 자식들과 조카들을 혹독히 노래 연습을 시키며 그들은 각각 김시스터와 김보이즈, 그 조카와 자식이 김시스터와 김보이즈가 바로 조카와 자식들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수였던 남인수와 사랑이 싹텄는데요. 남인수가 그때 폐결핵으로 앓고 있어서 사랑은 얼마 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 3년이 지난 1965년 4월 11일 사망했습니다. 나이는 48이니까 굉장히 나이가 적었습니다.
목포를 대표하는 가수로서 목포 시민을 중심으로 해서 이난영 기념사업회라는 게 조성되어 있고요. 그래서 목포의 눈물 기념사업회라고 불립니다. 목포에 가면은 그 공원에 이난영이 씨 목포의 눈물의 그 시비가 있습니다. 1962년 유재하 싱어송라이터 오늘이 생일입니다. 성우 심정민 씨, 75년 배우 최민용 씨, 스포츠 감독 박용훈 씨 77년생이고요. 배우 김동희 씨 78년생, 아이돌 배우 김현중 씨 86년이 되겠습니다. 스님이니까 미리 진언 한마디 하겠습니다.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는 게 아니라 살아서 극락세계를 현세를 체면할 수 있는 진언 있습니다. 옴 갈라 갈지리아 사바, 옴 갈지리아 사바, 옴 갈지. 사후의 극락세계가 아니라 생에서 극락세계를 맛보려면 옴 갈지리아 사바를 외우고 쓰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 남은 시간 아주 행복하고 즐겁고 보람된 날 보내시고요. 또한 내일을 위한 에너지 축적하는 시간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